에서 숫자를 저장하려면 우리 int timer 이런 식으로 정했죠?
네.
근데 그거는 메모리, 우리 글로파에서는 메모리가 내부 메모리, M 메모리를 비트로 쪼개 쓸 거냐, word로 쪼개 쓸 거냐, int로 쪼개 쓸 거냐, time으로 쪼개 쓸 거냐 이렇게 나눠서 쓰는 체제였기 때문에 그렇게 쓴 거고, 미쯔비시에서는 데이터를 저장하려면은 D 메모리를 써야 돼. 근데 D 메모리는 D0부터 D12000 얼마까지 쓸 수가 있어.
네.
또 보면 알겠죠? 우리 메모리 구조에 가보면 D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D0부터 D12287번까지 쓸 수가 있다고. 이 D 메모리가 16비트 메모리야. 그러니까 D0에 D0 하나가 16비트고 D1도 16비트고. 근데 여기 지금 이제 자동 할당된 게 D6144부터 12287까지는 자동 할당이니까 저기는 쓰면 안 되는 거고, D0, D1은 내가 마음대로 써도 되는 거라고. 이해됐죠? 그래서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게요. PLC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는 알아서 하십시오. 파라미터 들어가서 메인 집어넣고, 뭐 통신은 한번 해놨으면은 변동 없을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짤 건데 Shift F7번이 P 접점이야. Shift F7번. 단축키는 이 위에 있죠, 그죠? Shift F7번
네.
확인됐어요? 그래서 여기 X0를 쓸 거고, F8번이 함수야. 우리 RST 썼었지?
네.
여기 이제 F8번이 함수여서 숫자를 1씩 증가시키는 명령어가 increase라는 게 있어. increase. 영어로 increase가 증가시키다야. 그래서 inc라는 명령어가 있어. inc. 위에 보조 이렇게 명령어를 쓸 수 있는 보조 내용이 나와. 그래서 inc 한 다음에 binary 16비트 메모리를 넣으래. 오케이?
네.
16비트 device를, 여기 D는 device의 뜻인데 16비트 device를 쓰래는데, 16비트 device가 그 뭐 word 메모리도 있고 여러 가지 메모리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숫자를 다루는 메모리는 D 메모리라고, 데이터 메모리. 그래서 D0를 하나씩 증가시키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X0 스위치를 누르면 D0가 1씩 증가하는 거야. 이해됐죠?
네.
감소시키는 게 있겠지? 그래서 블럭을 잡아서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 하고 요건 X1번 스위치를 쓸게요. 됐어요?
네.
그래서 감소시키는 명령어는 decrease야. 그래서 DEC를 쓰면 돼. DEC. DEC. 이렇게.
됐어요? 변환, 컴파일, 다운로드. 그래서 실행을 시켜보면
왜 안 돼?
X0 스위치를 누르면 1씩 증가하고 X1 스위치를 누르면 1씩 감소해요.
아,
X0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1씩 증가하고 X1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1씩 감소합니다. 얘 마이너스도 돼. 이거는 16비트 메모리니까 마이너스 32768부터 플러스 32767까지. 요게 increase decrease 명령이야. 우리 저희 글로파에서는 이런 명령어가 없어서 add를 썼지. 그래서 add 함수 써서 abc 더하기 abc 1 abc 이렇게 해서 1씩 올렸었죠.
네.
그거 여기는 increase라는 명령어가 따로 있어서 굳이 add를 안 써도 상관이 없다고.
어,
됐어요?
네.
안 되는 사람? 숫자 1씩 증가시키는 거야 그냥. 어려운 거 아니고. 됐어요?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이제 터치에다가 그대로 또 뿌릴 거예요. 터치 프로그램 열어서 기존에 했던 거 아까 뭐 이런 거 지워버리고 그래프만 하나 놔둡시다. 그래프. 아까 우리 그래프 만들었었잖아요. 그죠?
네.
그래프를 더블 클릭해가지고 아까 CN0라고 했는데 D0로 메모리를 바꿔요. 여기 CN0가 아니라 D0라고 메모리를 바꿉니다. D0. 됐어요?
네.
최대값을 100으로 합시다. D0 100. 됐어요?
네.
확인. 요거 하나 놓고 또 뭐 놓을까?
새로 만들어야지. 진짜? 어떤 거 지우고 다 지우고?
내가 뭘 하려고? 아, 이미지 때문에 한 거구나. 일단 요거만 해서 터치 전송하세요. 화면 전송. 마이너스는 표시가 안 될 거예요. 근데 플러스 조금 표시가 될 겁니다.
SM412는 1초 깜빡이는 건데 SM에 관련된 거, 된 거는 help에 GXworks2 눌러서 CPU Special Relay 이 부분을 체크를 하면 돼요. 녹화 안 돼가지고 다시 하는 거요.
네.
이 부분을 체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거 쓰면 되고, increase는 일씩 증가시키는 거잖아요.
네.
일씩 증가시키는 거고, 요거는 F8번 눌러서 크냐 한 칸 띄우고 D0가 뭐보다 K10보다 크면 move 데이터 전송 명령어 어떤 값을 K0 값을 D0에다 넣어라 이런 뜻이라고요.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프로그램 다운로드해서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8, 9, 10, 11을 됐으니까 10보다 크니까 0을 넣은 거지. 그래서 다시 0부터 돌아가는 거죠. 지금 비교 명령어 다 한 거야. 다 했잖아, 비교 명령어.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작다 있겠지? 그럼 작다는 작다 쓰면 돼 그냥.
네.
D0가 K10보다 작다는 뜻이야 이게.
네.
에? 이해 안 가요? 이 안에 이렇게 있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갑니다.
됐지요?
네.
그러면은 크거나 같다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크거나 같다.
이해갑니다.
어려워?
아니요.
작거나 같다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반대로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어디 갔어? 어허. 작거나 같다. 됐어요?
네.
같다. 같다. D0하고 K10 같으면.
네.
됐어요?
네.
다르다. 다르면. 됐어?
거꾸로 하면 안 되는구나.
쉽지? 응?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해보면 되겠지. 당연히. 지금 이렇게 말한 거지? 안 돼. 됐지?
Q야?
같지 않으면. 됐어요? 지금 비교 명령어 다 배운 거야. 크거 우리 글로파에서 크다는 뭐였어? GT였지? 그게 크다. 크거나 같다. GE였지? 근데 여기서는 그냥 같거나 그냥 기호로 쓰면 돼.
네.
훨씬 편하잖아 이거는. 같다는 equals equal 기호 하나 쓰면 되고, EQ 옆에서는 equal EQ였고, 작거나 같다 썼고, 작거나 같다 작다 썼지. Not equal. 비교 명령어 6개였잖아. 여기도 6개라고. 다 썼잖아. <laughs> 안 쓴 거.
여기다.
됐지? 비교 명령어 이제 16, 이거는 이제 16비트 비교 명령어야.
네.
32비트 비교 명령어가 따로 있고 소수점 비교 명령어가 따로 있어요. 그거 이제 아직 지금 또 설명하면 또 머리 아프니까 건너뛰고 나중에 설명할게요.
네.
하고 데이터 전송 명령어 move도 배운 거야. 오케이?
네.
지금 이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왜 했냐면은 일단 A 접점 하나 만들어서 X0 다 지워도 돼.
지울까요?
Move로 move K1 값을 D0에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3개 버튼 3개 다를 거야. 에?
와, 너무 빠르다.
네, 똑같이 프로그램 짜세요.
네.
네, 컴파일해서 프로그램 집어넣습니다. PLC에다가 프로그램 집어넣으세요.
세 개를 그냥.
값이 다르지? K1, 2, 3지. 이렇게 한 다음에 스위치도 하나 더 PB3까지 배선하세요. 에?
네.
네, PB3까지 배선하라고. 그럼 X0 누르면 어떻게 되겠어? 1 값이 D0에 들어가겠지?
네.
그래서 X1 누르면, X0 누르면은 1 값이 D0에 들어가고, X2 버튼 누르면, 그러니까 PB2 누르면 2 값이 D0에 들어가는 거죠?
네.
그죠? Move잖아. 네?
네.
PB3 버튼 누르면 3 값이 D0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D0 값을 스위치로 바꿀 수가 있는 거지. 1, 2, 3, 1, 2, 3 이렇게 이 값을 바꿀 수가 있다고. 아까는 그냥 연산을 한 거고 increase로 일씩 올렸던 거고, 지금은 상수값 1, 2, 3이면 상수잖아.
네.
값이 안 바뀌는 거 상수, 그지?
네.
상수값을 메모리에다가 D 메모리에다가 내가 임의로 넣을 수가 있다고 이렇게. 예?
네.
근데 지금 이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 <laughs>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1번 버튼 누르면은 1번 연예인 사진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고, 2번 버튼 누르면은 2번 연예인 사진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야.
오. 좋다.
이 짓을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오, 밥 안 먹고 해야겠다.
밥 먹어야겠네.
어? 아, 배고프다.
거의 다 끝났어. 근데 여자 연예인 사진이 내가 옛날에 받아놓은 게,
쯔위.
안 돼.
예전에 받아놓은 게, 쭈이 여기서 최근에 받아놓은 거 쭈이 하나 있었나?
네.
아, 여기 있었네.
아, 손예진 해주세요, 손예진.
아우 몰라, 니들이 알아서 받아.
강호 형 해주세요.
니들이 알아서 받으세요.
수박이요, 수박.
아, 뭔
제발 불러주세요.
강호 형 해주세요.
뭐라는 거야. 어디 갔지?
교수님 사인해주세요.
옛날에 받아놓은 게 터치 이미지 여기 있다. 사이즈 수정. 사이즈 수정된 게 3장이 있네. 그래서 사이즈 수정된 걸로 3장을 줄게요.
네.
아, 저희한테요?
1명, 2명, 3명 이렇게 3명이 있어.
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일단 전송을 해 놓을 거예요.
예.
아니면 여러분들 원하는 걸 저기 다운 받아. 그럼 돼. 근데 얘는 여기서는 이미지 사이즈가 똑같아야 돼. 여러분들 임의로 맞춰야 돼.
네.
네.
화면 파일 전송 추가
왜 이렇게
03 PLC 폴더에다가, 아이고 오래 걸리네.
강소라.
강소라도 한물 갔잖아. 아이고 이런 게 녹음되면 안 되나?
강소라, 아이유, 릴리 콜린스.
릴리.
릴리 콜린스 무슨 브랜드예요?
릴레이 콜린스.
노래 가수가 아니야.
린스 브랜드인 줄.
이쁜데?
릴리 콜린스.
아이.
다 갔지요? 안 간 사람? 안 간 사람 없죠?
맞습니다.
네.
이렇게 다 됐으면 터치 프로그램 여십시오.
네.
터치 열었어요.
네.
거기 보면은 공통 설정에 보면 이미지 등록이라는 게 있어.
네.
네.
이미지 등록 찍으세요.
찍었습니다.
추가.
찍었습니다.
방금 전에 전송해 놓은 이미지를 추가하십시오. 3장을.
세 장 다 합니까?
네, 3장 다 그냥 쭉 전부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냥 넣어요.
하나씩 하는 거예요?
추가,
했습니다.
추가. 이렇게 하면은 화면 영역 1, 화면 영역 2, 화면 영역 3 숫자가 매겨지죠?
네.
네.
이미지 설정 번호가 매겨지잖아.
네.
이 번호대로 이제 나오는 거야. 근데 아까 우리 D 메모리의 숫자를 바꾸게끔 프로그램을 짜놨잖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연동시켜가지고 이미지를 바꾸는 거야. 그래서 닫기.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교재 몇 페이지를 하고 있는 거냐면
130.
교재에 지금 이미지 등록을까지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파트에 그림 표시기라는 게 있어. 파트에 그림 표시기.
네. 그림 표시기.
그래서 이렇게 그려요.
그림 표시기.
여러분들 교재 어디냐? 132페이지 하는 거야.
네.
그렸어요?
네.
그린 다음에 더블 클릭. 근데 지금은 on off 표시하는 게 아니라 on off 표시는 뭐냐면 0이면 그림 없고 1이면 그림 있고 그림 있다 없다를 하는 거고 우리는 그림이 바뀌는 걸 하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 거는 상태 표시를 할 거라고. 상태 표시.
네.
됐어요?
네.
근데 그 상태 표시에 1, 2, 3 숫자를 어떤 거를 참조를 할 거냐면 D0 메모리를 참조할 거라고.
네.
근데 우리가 스위치 1번 누르면 D0가 1이 되는 거지? 그럼 1번 이미지가 뜨는 거라고.
네. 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화면 종류를 이미지를 찍어요. 이렇게.
어.
오, 좋아.
됐어요?
네.
화면 밑에 있는 화면 지정도 address. 화면 지정도 address. 그러니까 D0 address를 참조할 거라 이거야.
네.
이해됐습니까?
네.
확인 누르고 이제 전송해. 위치는 이게 요 위치가 이미지가 요렇게 뜨는 거야. 요 점이.
네.
요게 기준점이라고 여기가.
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이거 전송. 이렇게 전송 누르면 1번 버튼 누를 때, 2번 버튼 누를 때, 3번 버튼 누를 때마다 이미지가 바뀌어.
음.
이거 한 번에 가요?
밥 먹으러 가요 이제.
그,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네. 되는 것까지 보고 가야지.
예. 아, 전체 화면이 아니라 그 조그만 거구나.
얘기했잖아. 그 화면, 그 이미지 크기대로 나온다고. 전체 화면 하려면 화면을 바꾸는 게 낫지.
네. 내가 더 빨리 시켰는데 왜 핸드폰 제가 더 빨리 시켰어요.
이렇게 해보면은 소리들이 대부분 나네.
안 되는데.
안 되는데요?
안 된다고?
네.
되네, 되네요.
1번만 나와요.
스위치를 눌러야지. 1번 스위치 강소라 나왔잖아. 2번, 3번.
아, 이 스위치였어.
스위치. 지금 X1, X0, X1, X2에 X2 스위치 연결하고, 에?
아, 네.
스위치를 누를 때마다 D값이 바뀌잖아.
네.
에? 스위치 누를 때마다 D값이 바뀌니까 D값 바뀔 때마다 거기에 매칭되어 있는 이미지 번호가 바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미지가 나올 거고, 새로운 이미지가.
PB3 너무 생겼어요.
고장을 쓴 거예요.
됐지요? 밥 먹으러 갑시다.